오늘은 아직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냉전 모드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으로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독일 전후 처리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독일 전후 처리 관련 이벤트가 나옵니다. 어떤 이벤트를 고르는지에 따라서 중립으로 만들 수도 있고 계속 미국이 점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 말고도 독일을 남북으로 나눌 수도 있고 도나우 연방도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도나우 연방은 아직 방법을 모르겠네요. 두 번째는 유엔 기능입니다. 뭔가 뭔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모르겠고 한국 문제에 대해 건의를 올려보겠습니다. 유엔에서 통과되자 곧바로 한국 통일 협상 이벤트가 뜨는군요. 미국과 소련 그리고 남북한 모두가 동의하면 한국 통일 이벤트가 뜹니다. 물론 AI한테 맡기면 바로 거부당한다는 사실. 그것 말고도 준내게 기술이 많다거나 법이 많다거나 등 기술, 법, 경제 같은 건 어느 정도 구색은 있는 것 같은데 베트남 전쟁, 한국 전쟁 등 아직 대외적인 이벤트들이나 기능들이 부족하기에 정식 출시 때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ute ist der Sozialismus Weltmacht, heute stehen die Völker nicht mehr allein. Und fester die Einheit, der Kampf wird sich lohnen, dann wird in der Welt immer Frieden sein.